변화라는 단어가 조금은 거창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우리는 단순하게 지금보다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서 무언가를 바꾸려고 합니다. 집안 인테리어, 옷 입는 스타일을 안 하던 <laughs> 운동을 해보기도 합니다. 아, 몇 킬로 뛰었어? 아, 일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. 그 중에서 가장 힘을 덜 들이면서 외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게 이 헤어스타일이죠. 지금 머리가 너무 길어서 머리 자르러 왔는데 스타일 변신을 좀 해보려고요. 엄청 엄청 괜찮은데요?
진짜 이뻐요.
저는 사실 십 년 넘게 긴 머리를 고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. 앞머리는 눈썹을 가려야 됐고 더운 여름도 뭐 가차 없었죠. 뭔가 앞머리가 짧아지면 나이 들어 보이고 이마 넓어 보이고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주변에서 너는 긴 머리가 잘 어울려, 너는 긴 머리 해야 돼 이런 말만 듣다 보니까 짧은 머리를 뭐 시도할 생각도 못 했던 거죠. 근데 요즘 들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짧은 머리 괜찮은 머리 많은데 여름인데 한번 해볼까? 언제까지 그렇게 남들 시선 신경 쓸래? 한번 해보자, 뭐 어때? 이렇게요. 그래서 몇 년 만에 바짝 잘랐어요. 바짝 잘랐는데 생각보다 <laughs> 마음에 드는 거예요. 흡족합니다. <laughs> 향수가 다 떨어져서 지금 현백에 향수 사러 왔는데 사실 제가 그렇게 향수를 잘 알지 못해요. 저도 원래는 제 취향이 있는 향수보다는 뭐 아무나 쓰는 향수들 있잖아요. 페라리, 막 화이트, 막 이런 뭐 베스트셀러들, 그런 향수들만 쓰다가 우연히 어떤 향을 선물을 받았는데 어, 이걸로 주세요.
이걸로 드릴까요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근데 우연히 선물 받은 향수에서 너무 좋은 <laughs> 향이 났던 거예요. 지금까지 나한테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던 향보다 훨씬 더 좋은 향을 발견하고 나니까 이게 <laughs> 어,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이때 깨달은 거죠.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게 나한테 적합한 가장 최선의 선택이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걸요. 그때부터 향수가 떨어지면 기존에 쓰던 게 아니라 새로운 향수들을, 저한테 좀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수들을 사서 저한테 뿌리기 시작했어요. 남들이 싫어하면 어떡하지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나한테 좀 더 적합한 향이 어떤 향인지를 좀 더 고민하고 시도를 했던 거죠. 물론 그 과정에서 아직까지 다 못 쓰고 집에 남아있는 향수들이 조금은 있긴 합니다. 근데 뭐 그런 시행착오는 겪어야 나한테 어울리는 걸 찾겠죠.
벌써 구독자가 일만 명이 넘으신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 응원해주신 덕분에. 삼십 대가 되고 난 다음에 저는 제 자신을 정확하게 안다라고 착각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하던 것들만 하고 만나는 사람만 만나는 그런 새로움보다는 익숙함을 찾게 되더라고요. 내가 좋아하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기보단 이십 대 때의 경험 데이터로 나는 이런 사람을 좋아해, 이런 걸 좋아해 하면서 나만의 안전 공간을 만들게 됐던 거죠. 근데 야근하고 회식한 다음에 집 가다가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. 내가 이렇게 평생 살 수 있을까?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걸까?
이렇게 살면 오 년 후에는 지금보다 행복할까라는 물음표가 생기기 시작을 했던 거죠. 근데 여기서 이어졌던 생각은 이렇게 안 살면 내가 뭘 할 수 있지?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. 나만의 안전 공간을 벗어나기를 두려워했던 거죠. 사실 이걸 벗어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. 리스크가 너무 컸으니까요. 내가 지금 또래의 연봉보다 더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데 이 연봉과 복지를 내가 나가서 내 스스로를 충족시킬 수 있을까? 그리고 퇴사한 다음에 실패해서 다른 사람들이 비웃으면 어떡하지? 막 이런 <laughs> 엄청난 걱정들이 휘몰아치는 거예요. 아까 말씀드렸던 머리를 바꿀 때랑 향수를 바꿀 때 제가 겪었던 그 감정처럼요. 물론 뭐 무게감은 다르긴 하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을 이어가다가 우연히 드로우앤드류님과 런업님의 영상을 봤어요. 그 채널을 보는데 막 가슴이 엄청나게 뛰는 거예요. 내가 살고 싶은 라이프를 살고 있는 사람이 명확하게 있구나라는 걸 발견한 거죠. 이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한다는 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인생의 선택지 중에 하나인데 그러면 나도 저렇게 살 수 있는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저 사람들이 지금 몰입하고 있는 건 뭐지? 본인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뭘 가장 노력해서 하고 있지를 분석을 해보니까 유튜브구나. 유튜버의 이 사람들은 정말 올인해서 하고 있구나라는 걸 명확하게 깨닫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만의 안전공간을 벗어나기로 결심을 합니다. 퇴근한 다음에 술 약속이랑 뭐 친구들 약속 다 삭제하고 두 시간, 세 시간씩 유튜브를 하기 시작했어요. 뭐 쉽지 않았죠. 처음부터 쉬운 게 어디 있겠어요. 당연히 시행착오를 겪고 저도 막 좌절도 하고 그랬는데 그 과정에서 결국에 알게 됐죠. 이십 대 때는 내가 가장 원했던 게 높은 연봉과 사회적인 지위라고 착각을 했지만 내가 진정으로 원했던 건 소득이 줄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통해서 인정받고 가치를 창출하는 자아실현이었구나라는 걸 명확하게 깨닫게 됐어요. 이게 내가 정말 원했던 거구나. 그래서 일 년 동안 수익이 없더라도 좋아하는 일에 한번 올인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은 인스타와 유튜브에서 컨텐츠를 만들면서 내 자신을 하나의 브랜드로 만드는 퍼스널 브랜딩을 통해 많은 기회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서 꽤나 심플한 말이 있습니다. No input, no output. 나만의 데이터를 넣을 때 나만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이죠. 저는 지금 이 문장을 온몸으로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남의 눈치 안 보고 나의 안전공간을 벗어나기 위해서 지금과 다른 과감한 변화를 시도할 때 나한테 더 잘 어울리는 머리, 향수, 라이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. 어쩌면 더 나은 나는 더 나다운 나와 동일한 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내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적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자신감은 명확한 내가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그 이유가 내 안에서 나올 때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여러분들은 지금 무언가를 함에 있어서 그 선택의 이유가 내 안에서 나오고 있나요? 만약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서 나오고 있다고 한다면 과감하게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. 그게 뭐가 됐든 간에 나만의 안전 공간에서 서서히 벗어날 때 내가 평범하다고 생각했던 나의 것들이 점차 나다움으로 바뀌어가기 시작할 거예요. 여러분들의 나다운 라이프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앞으로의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그러면 다음 컨텐츠가 커밍쏜.